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레글런 소매의 겨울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 사용한 옷감은 양모 울을 소재로 한 울 저지 원단입니다. 이 원단은 포근하고 따뜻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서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옷감입니다. 디자인은 레글런 소매로 어깨의 활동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고 소매의 끝부분은 넓고 우아하게 디자인을 해서 여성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원피스의 길이는 백십 센티미터로 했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넓은 폭의 플레어 스커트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옆에는 side seam 포켓을 만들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단추 포인트는 맘스살롱 백오십오 번 버튼 포인트 원피스의 단추 포인트가 예뻐서 활용했습니다. 뒷판의 패턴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패턴을 그리기 위해서는 맘스살롱 백십사 번 기본 상의 패턴 그리기 패턴을 가지고 활용합니다. 먼저 길이는 허리선에서 밑으로 칠십 센티미터 내려줍니다. 뒷목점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가고 옆목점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줄여줍니다. 암홀자를 가지고 목둘레선을 변경합니다. 품은 밖으로 이 센티미터 늘려주고 이 지점에서 밑으로 삼 센티미터 내려갑니다. 여기를 스커트 밑단까지 쭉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립니다. 원피스 밑단은 십육 센티미터를 늘려줍니다. 여기를 삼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 여기까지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직각이 되는 점을 찾아서 밑단의 옆 길이를 줄여줍니다. 어깨 끝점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위로 올라간 지점을 옆목점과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립니다. 직선을 그린 후에 삼 센티미터 나가고 여기서 칠 센티미터 더 나가서 표시를 해 놓습니다. 칠 센티미터 끝점에서 삼 센티미터 밑으로 직각으로 내려줍니다. 여기를 어깨 끝점과 연결을 해서 사선을 하나 그립니다. 암홀 라인이 변경되었으므로 암홀 라인을 다시 한번 변경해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암홀 라인을 삼 등분으로 나눕니다. 목둘레도 삼 등분으로 나눕니다.
목둘레의 삼분의 일 지점, 암홀라인의 삼분의 일 지점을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삼 등분으로 나눕니다. 그런 다음 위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간 지점, 여기를 곡자를 가지고 살짝 곡선을 그려줍니다. 여기까지가 레글런 소매와 몸판이 분리되는 선분입니다. 소매산은 십구 센티미터 내려가 줍니다. 여기가 소매산입니다. 소매산에서 직각으로 밑으로 쭉 내려줍니다. 레글런 소매의 곡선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 이 직선 길이와 여기 곡선의 직선의 길이가 같게 소매산에서 내려온 선분과 만납니다. 그런 다음 암홀자를 대고 암홀선을 뒤집어서 이렇게 그립니다. 이쪽에 여기 파란색으로 칠한 이 부분은 소매 부분입니다. 소매에서 직선을 임시로 그려놓습니다. 그리고 소매의 길이는 오십이 센티미터를 내려가는데 어깨 끝점에서부터 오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여기서 직각으로 선분을 내려주고 소매통은 십팔 센티미터를 했습니다. 여기를 암홀선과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려놓습니다. 소매통은 소매 밑쪽으로 오 점 오 센티미터 늘려줍니다. 여기를 곡자를 가지고 소매 밑에 암홀선까지 약간의 곡선을 그려줍니다. 소매의 위쪽도 오 점 오 센티미터를 늘리고 살짝 직선을 그려놓은 다음에 암홀자로 곡선을 그려서 소매 부리를 완성을 합니다. 뒤에 안단입니다. 어깨선에서 삼 센티미터, 뒷목점에서 오 센티미터 내려간 지점, 여기에 안단을 그려줍니다. 소매와 몸판이 겹쳐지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따가 가위로 자를 때 여기를 다시 그려줄 겁니다. 뒷목점에서 밑으로 오십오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 여기까지가 지퍼의 위치입니다. 저는 지퍼는 달지 않고 뒤에 트임을 했고 단추를 달았습니다. 뒤는 골선 재단이고 식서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마찬가지로 소매도 식서 방향이 있습니다. 앞판을 그리겠습니다. 앞목점에서 삼 센티미터 내려오고 옆목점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 여기를 암홀자를 가지고 앞 목둘레를 변형을 합니다. 어깨 끝점에서 일 센티미터 위로 올라가고 여기를 옆목점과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립니다. 품은 이 센티미터 옆으로 나가서 늘려주고 밑으로 육 센티미터 내려가 줍니다. 길이는 허리선에서 칠십 센티미터 밑으로 내려갑니다. 끝점에서 이 센티미터 앞처진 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옆선과 나란히 평행을 선, 평행선을 그어 놓습니다. 그리고 육 센티미터 나갔던 지점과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려 놓습니다. 밑에서 폭을 이십 센티미터 늘려줍니다. 앞 스커트의 폭을 이 등분을 합니다. 이 등분 선을 연결을 해서 옆선과 연결을 해서 옆선의 길이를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 뒤쪽에 스커트의 옆선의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 뒷선의 스커트의 길이를 측정한 다음에 앞쪽으로 와서 같은 길이의 선분을 그려줍니다. 앞 암홀도 변형이 됐으므로 암홀자를 가지고 변형된 암홀선을 그려줍니다. 앞쪽에 목둘, 목둘레선을 삼 등분을 하고 암홀선도 삼 등분을 해서 삼분의 일 지점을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립니다. 어깨 끝점에서 삼 센티미터 표시를 하고 또 칠 센티미터를 표시를 한 다음에 칠 센티미터 끝에서 직각으로 삼 센티미터를 내려줍니다. 여기를 옆에 삼 센티미터 표시했던 그 부분과 연결을 해서 직선을 그려줍니다. 목선에서 내려온 직선에는 삼 등분을 한 다음에 삼분의 일 지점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위로 올라가서 곡자를 가지고 살짝 곡선을 그려서 몸판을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이 몸판입니다. 몸판을 완성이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소매산은 십구 센티미터를 내려옵니다. 소매산에서 밑으로 쭉 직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직선을 따라서 암홀 부분의 이 곡선 부위를 직선을 한번 그려서 길이를 재봅니다. 이거만큼 이 길이가 이 직선과 만나는 점을 찾아서 표시를 하고, 그리고 암홀자를 가지고 이 암홀선을 뒤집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 직선을 그려놓고 소매 위쪽에 소매의 길이를 오십이 센티미터 표시합니다. 밑쪽에 십팔 센티미터 표시해주고 뒤쪽에 치수와 같은 치수의 소매 길이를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칠 센티미터를 밑쪽으로 늘려줍니다. 다시 선을 수정을 해서 곡자를 가지고 곡선으로 소매 밑, 밑에 선을 그려줍니다. 다시 한번 뒷소매의 치수와 같은지 길이를 측정을 해서 수정을 합니다. 소매 위쪽도 오 점 오 센티미터 늘려줍니다. 여기를 유도선의 직선을 그려놓고 암홀자로 곡선으로 표시를 해서 소매 끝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이 부분은 몸판 부분으로 가는 부분이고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이 부분은 소매입니다. 주머니 위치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에서 시접 일 점 오 센티미터 주고 주머니 입구 십사 센티미터 주고 시접 일 점 오 센티미터 있습니다. 여기서 육 센티미터를 더 내려옵니다. 여기서 직선으로 십오 센티미터 더 나가주고 위쪽에 시접선을 포함해서 주머니 모양을 그려줍니다. 앞안단 어깨 쪽에 삼 센티미터 있습니다. 앞목점에서는 육 센티미터 내려간 지점, 여기가 앞안단입니다.
카라 그리기입니다. 앞판과 뒷판에 패턴을 놓고 옆목점은 겹치지 않고 어깨 끝점만 일 점 오 센티미터 겹치게 놓습니다. 그리고 네크라인의 아웃라인을 그립니다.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쪽이라고 표시를 해 놓습니다. 우선 카라의 넓이를 육 센티미터로 정해놓고 삥 돌아가면서 유도선에 육 센티미터를 표시해서 그려놓습니다. 저는 카라의 앞목 부분을 사 센티미터씩 줄여주었습니다. 사 센티미터씩 위아래로 표시를 해서 줄입니다. 여기가 목 부분입니다. 목 부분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위로 올라온 지점 표시를 해주고 카라의 앞쪽의 전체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를 했습니다. 우선 안쪽으로 삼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 여기서 직선을 긋고 십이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줍니다. 카라의 끝점에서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를 더 들어와 줍니다. 여기가 완성선입니다. 카라의 뒷부분입니다. 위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가고 밑쪽에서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라와서 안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들어가 줍니다. 여기를 연결해서 직선을 그리고 전체 길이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목 둘레 부분을 수정을 합니다. 카라의 패턴 그리기도 완성을 했습니다. 겉감 두 장과 안감 두 장 필요합니다.
여기 겨드랑이 쪽이 겹쳐지는 부분, 이 부분을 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몸판과 팔을 분리하고 나면 한쪽이 무 부분이 없습니다. 이럴 때 무 부분을 그려주겠습니다. 밑에 종이를 대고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패턴을 위로 올려서 룰렛으로 밉니다. 이렇게 룰렛으로 밀면 밑쪽에 자국이 남습니다. 그 자국을 따라서 무를 그려줍니다. 앞판과 뒷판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안단도 위쪽에 종이를 대고 그려서 안단을 준비해 놓습니다. 소매도 헷갈리지 않게 뒷소매와 앞소매 모두 표시를 해서 써놓습니다. 앞안단도 위에 종이를 올려놓고 그려줍니다. 안단은 앞안단은 골선이고 뒤 안단은 골선이 아닙니다. 심지도 한 장씩 필요합니다. 심지는 안단의 크기와 같은 크기로 심지를 준비해 놓습니다.
주머니도 종이를 얹어놓고 주머니에 패턴을 그립니다. 주머니는 주머니감 네 장이 필요합니다. 패턴 그리기가 끝났습니다. 재단을 할 때는 식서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팔 부분의 식서 방향 꼭 지켜야지 팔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옷감은 반을 접어놓고 이렇게 재단을 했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맘스살롱 video.